LS그룹의 알짜 계열사로 꼽히는 에식스솔루션즈가 코스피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청구하며 중복상장 논란이 다시 일고 있습니다. 특히 소액주주들은 모회사인 LS의 기업가치 희석을 우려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LS그룹은 지난 7일 세계 1위 권선 기업인 에식스솔루션즈의 코스피 상장 예비심사를 한국거래소에 청구했습니다. 이는 지난 7월 주주 충실 의무를 규정한 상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한 이후 대기업 그룹에서 나온 첫 중복상장 시도라는 점에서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LS를 비롯한 계열사 소액주주들은 즉각적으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상장 예비심사 청구 이후 단 하루 만에 1000명 가까운 주주들이 반대 서명운동에 동참하며 알맹이 빼가기, 주주 재산권 침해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에식스솔루션즈는 LS그룹의 핵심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회사입니다. 전기차 구동모터용 특수 권선 등을 생산하며 테슬라, 토요타 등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으며 지난해 매출 3조 4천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LS그룹 증손자 회사로 LS, LSIND, 슈페리어 에식스 등으로 이어지는 복잡한 다층 지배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복상장입니다. 에식스솔루션즈가 상장되면 그룹 내 핵심 사업인 권선 사업 부문의 가치가 분산되어 지주사인 LS의 기업 가치가 희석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이는 기존 LS 주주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비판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정부의 정책 기조와도 충돌하는 부분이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LS그룹 측은 IPO 추진의 불가피성을 강조하며 기존 주주들의 우려를 잠재우려 하고 있습니다. 에식스솔루션즈는 설비 투자가 많아 지주사의 재무 부담이 컸는데 IPO를 통해 자체적인 자금 조달이 가능해져 LS의 재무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또 에식스솔루션즈가 전기차 테마로 묶여 LS 주가 재평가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현재 LS그룹 내에 10개 상장사가 있음에도 계열사 상장을 추진하면서 중복 상장으로 기존 상장사 주주들의 주식 가치가 훼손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에식스솔루션즈의 상장 예비 심사 결과는 내년 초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IPO가 정부의 주주가치 제고 정책과 중복 상장 이슈 속에서 어떤 결론을 맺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